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도, 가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clears throat> 괴롭, 괴롭힘 상황을 증명할 수 있는 녹취자료, 또 동료, 근로자의 증언 등이 있으면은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하기 쉬운데요. 네, 어떤 그런 직장 내 괴롭힘 여부 판단을 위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선 인터넷을 통한 진정 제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전 직장에서도 어, 약간 업무적이지 않고 타 부서 사람에게 그런 일을 겪은 경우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과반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직장인 중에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라는 설문조사를 어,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전 직장을 그냥 퇴사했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직장 내 괴롭힘을 <clears throat> 신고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우선은 판별법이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은 그러니까 같은 부서가 아니고, 어, 다른 부서인데 자꾸 일적인 문제 말고 다른 일로 상관을 하거나 또 뭐, 뭐 술을 먹인다던가 괜히 그런 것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일 끝나고서, 어, 답변을 카톡으로 단톡방에서 뭐 답변을 안 했다고, 뭐 빨리 안 했다고 뭐 그런 식으로 한다던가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있습니다. 네, 인터넷을 통한 진정을 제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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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모엘 점 지오 점 케이알에서 상단의 민원마당에서 민원신청, 서식 민원, 그 다음에 진정서 신청 클릭하면 회원가입 후 작성하거나 공인인증서 등 로그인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입니다. 사업장 소재지 관할에서 오프라인으로 신고하는 방법인데요. 네, 어, 지방고용노동지청 방문하시고, 어, 신고하시면 되는데, 어, 이 경우에는 또, 어, 홈페이지 보시면은, 네, 상단 기관 소개에 지방청 고용센터 찾기 보셔가지고, 어, 지방노동관서 홈페이지 바로가기 해서 상단 지청 소개에 가시면 찾아오시는 길이 있기 때문에 주소랑 연락처 받으셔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괴롭힘 상황을 증명할 수 있는 녹취 자료랑, 네, 동료의 증언이 없을 경우, 이런 경우가 허다하죠. 누가 계속 녹음기를 갖고 다니고 계속 일하고 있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게 꼭 녹음을 못했더라도 객관적인 피해자와 어, 같은 처지에 있는 일반적이고도 평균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신체적, 정신적 고통 또는 근무 환경 악화가 발생할 수 있는 행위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러니까 그로 인해 피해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 또는 근무 환경의 악화의 결과가 발생하였음이 인정되어야 어, 요거를 괴롭힘으로 신고할 수 있는 거고요. <clears throat> 따라서 뭐, 어, 노동관계법령 관련 일반적인 어, 부분이 있으니까요. 아무튼 어, 동료의 증언이라던가 그런 게 증거 자료 녹취가 좀 불편하셨다면은 네, 실질적으로 네, 지방노동지청 고객지원실에 문의하셔가지고 네, 행정조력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마음으로 너무 끙끙 앓고 있지 마시고요. 저도 약간 A형이라서 좀 마음에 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 짓을 하신 분들은 자기가 그랬다는 것조차 기억을 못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즉각 신고하셔라. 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